이번 영상은 브리저튼 리뷰 시리즈의 두 번째 영상, 브리저튼의 숨겨진 이야기입니다. 재밌게 보신 드라마의 뒷이야기를 가볍게 즐겨주시고 다량의 스포일러가 함유되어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드라마의 히로인인 다프네는 외모뿐만 아니라 화려한 옷으로도 저희들의 시선을 붙잡았는데요. 브리저튼에서 다프네가 여덟 개 에피소드 동안 입은 드레스는 총 백네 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체 시즌을 통틀어서 다프네는 단 한 번도 같은 외출복을 입지 않았다고 하네요. 드라마에서 다프네처럼 같은 의상을 입지 않는 캐릭터가 한 명 더 있습니다. 그건 바로 여왕입니다. 등장하는 모든 장면에서 외출복과 가발이 항상 바뀌었고 크고 커다란 가발 때문에 촬영장에선 특수버스를 타고 이동했다고 하네요. 브리저튼을 보는 큰 재미 중 하나는 영국의 근대시대 복장이었습니다. 개별 엑스트라의 의상까지 총 칠천오백 벌의 의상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의상 규모를 관리하기 위해서 촬영 의상팀만 약 이백여 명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의상 숫자와 매회 화려한 사교 세트장을 사용했다면 과연 드라마 제작비는 얼마나 사용됐을까요? 총 드라마 제작비는 약 사천만 파운드, 우리 돈으로 약 육백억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공개된 한국 넷플릭스 드라마 스위트홈의 총 제작비는 삼백억으로 약 두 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프네 역의 피비 디네버와 헤이스팅 역의 레게장 페이지의 드라마 첫 촬영은 도서관에서 격정적으로 사랑을 나눈 장면이었다고 합니다. 다프네는 육 화부터 성인의 사랑에 눈을 뜨면서 엄청나게 많은 베드신이 있었는데요. 드라마에서 전문적으로 베드신만을 담당하는 스태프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스태프는 자세나 구도 그리고 연출까지 연기자와 세세하게 조율했고 덕분에 촬영 과정도 유쾌하고 즐거웠다고 하네요. 첫째 역 조나단 베일리의 첫 촬영도 야외 나무에서 오페라 가수와 사랑을 하는 장면이었는데요. 이 장면을 촬영하던 와중 엉덩이가 너무 빛이 나서 모형을 덧대고 메이크업을 받았다고 합니다. 브리저튼의 드라마 작가는 숀다 라임스입니다. 미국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익히 아실 작품의 작가인데요. 숀다 라임스의 작품은 그레이 아나토미, 스캔들, 살인을 피하는 방법이 있고 브리저튼은 넷플릭스와 독점 계약을 맺고 만든 첫 작품입니다. 여러분들은 드라마를 보시면서 익숙한 노래가 들리셨나요? 브리저튼에는 여러 유명곡들이 클래식 버전으로 리메이크되어 들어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아리아나 그란데의 Thank You Next, 마룬 파이브의 Girl Like You,
Cause girls like you run round with guys like me till sundown when
그리고 빌리 아일리시의 Bad Guy가 있습니다.
So you're a tough guy, like you really rough guy.
평소 영국 시대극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브리저튼을 보면서 영화 오만과 편견이 떠오를 수 있을 겁니다. 그 원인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다프네 역의 피비 디네버는 연기를 할 때 오만과 편견의 키아라 나이틀리 연기를 참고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만과 편견 소설이 출간된 연도도 천팔백십삼 년, 즉 드라마 배경과 같은 해입니다.
eighteen thirteen.
우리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한 공작 헤이스팅스. 공작 역의 레지장 페이지는 최근 브리저튼의 인기에 힘입어 다니엘 크레이그의 뒤를 이을 공공칠 역의 강력한 후보 중 한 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드라마 전체를 이끌어가는 존재인 레이디 휘슬다운. 여러분들은 레이디 휘슬다운의 목소리가 누군지 아셨나요?
My name is Lady Whistledown.
많은 분들이 아시는 영화 사운드 오브 뮤직, 가정교사 마리아 역의 줄리 앤드류스가 레이디 휘슬다운의 정체였습니다. 드라마에서 여왕의 첫 등장은 신선하면서도 의문점을 남겼죠. 당시 여왕이 백인이 아닌 다른 인종인 걸 상상하기 힘들었으니까요. 사실 레전시 시대 여왕이었던 샬롯 여왕은 포르투갈 왕실 후손이었는데요. 여왕이 포르투갈의 흑인 혈통 출신이라는 썰을 기반해 각본에 반영했다고 하네요. 브리저튼을 재밌게 보신 분들이라면 시즌투 기대를 안 할 수 없는데요. 원래 시즌투의 제작은 이천이십 년 여름에 시작할 것으로 예정되었으나 갑작스러운 정세 변화로 인해 취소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즌투 제작이 삼월 예정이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시즌투의 내용은 아마도 첫째 오빠인 앤소니 브리저튼의 사랑 이야기가 될 거라는 전망이 많네요. 브리저튼 가문을 상징하는 이 파란색 또한 사실에 기반했다고 합니다. 당시 유럽에는 중국산 도자기가 엄청나게 유행한 시기였는데요. 도자기 유행과 동시에 파스텔과 크림톤의 색깔도 유행했습니다. 이 파란색은 그 중에서 가장 잘 알려진 색인 웨지우드 색깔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브리저튼은 줄리아 킨의 소설을 기반으로 한 드라마입니다. 드라마에서도 언급되었지만 브리저튼 가문의 자식들은 총 여덟 명, 소설은 자식 여덟 명의 연애와 한 권의 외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번에 공개된 다프네의 이야기는 첫 번째 책 공작의 여인이라는 제목입니다. 드라마에서 사용된 모든 코르셋은 유명 코르셋 제조사인 미스터 퍼에서 제작했다고 합니다. 이 브랜드는 유명 셀럽인 킴 카다시안이 즐겨 입는 브랜드라고 하네요. 두 명의 주연 배우는 귀족을 연기하기 위해서 캐스팅 후 여러 수업을 받았다고 합니다. 수업에는 댄스, 작문, 의상 피팅, 승마, 에티켓이 있었고 다프네는 피아노 레슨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오페라 가수 역의 사브리나 바틀렛은 실제로도 엄청난 노래 실력을 가졌으며 촬영 당시에도 오페라를 직접 불렀다고 합니다. 여왕님 앞에서 공작이 격정적으로 사랑을 고백하던 그 장면, 그 장면은 실제 왕실 소유의 랭커스터 하우스에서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브렉시트의 연설 장소이기도 합니다. 드라마에 등장하는 모든 마차 장면은 실제로 말이 끌지 않았습니다. 수동으로 세 명의 사람들이 마차를 움직였고 거기에 소리만 입힌 장면이라고 하네요. 이번에 준비한 브리저튼의 숨겨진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유럽 분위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제가 단숨에 시즌 일을 다 몰아볼 만큼 예상보다 훨씬 재미있었고요. 단순히 로맨스 드라마라고 하기엔 담고 있는 내용이 조금 있어 감상평에 대한 영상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